안녕하세요. 줄리엣이에요. 다들 어떻게 지내시나요? 초기 구독자님들도 잘 계신지 궁금하네요. 시간 빠르죠? 작년 이맘땐 사람들 도움받으면서 성경 공부도 가고 Social Security card도 만들었지만 이젠 혼자 운전도 하고 여기저기 다 다니네요. 이 영상도 작년 시월 것이긴 해요. 이상하게 우리는 자라면서 생존과 관계된 과목은 필수로 배우지 못하고 자란 것 같아요. 예를 들어 물에 빠졌을 때 필요한 수영, 화재나 지진, 태풍이나 홍수, 가뭄이 났을 때 대처하는 방법 등이요. 이야기를 왜 하냐고요? 사실 결혼이나 재정관리 등도 가정에서 배우지 않으면 아무도 가르쳐주지 않기 때문이죠. 이것도 먹고 사는 생존 문제. 그냥 인간이 태어나면서 기본적이면서 필수적으로 알아야 하는 문제여서 말이에요. 지난 시월에 국민연금을 받아서 남편 바이크를 사줬어요. 남편과 저는 평생의 동반자죠. 그런데 가끔은 이런 물질적인 보상도 해줘야 된다는 것을 살면서 배웠어요. 맛있는 음식을 해주고 가정을 잘 돌보는 것만이 아닌 이런 보상도 가끔 필요하더라고요. 이제서야 엄마 아빠가 가끔 제게 돈을 몰래 찔러주시며 더 필요한 데 쓰라고 한 기억이며, 제가 아파서 집에 쉬면서 아무 수입원도 없는데 엄마가 오빠와 세연이에게 줄리가 조카 선물을 사줬다고 저를 기를 살려줬던 그런 기억이 나네요. 항상 같이 붙어 사는 가족이지만 물질적인 보상도 꼭 필요하더라고요. 인생을 살다 보면 갑자기 큰 돈을 깨서 결정을 내려야 하는 순간들이 많이 옵니다. 그것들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누고 싶었어요. 여러분의 재정관이나 필수로 알아야 된다고 생각하는 것들이 무엇인지 공유해 주시면 감사합니다. 그럼 모두 안녕히 계세요. 빠잉!